박지은 기자가 준비한 롯데케미칼과 엘지화학의 이야기를 시작하겠습니다.
네, 아우, 조금 어, 숨을 한숨 돌리고 할게요. 이번 주에 조금 바빴습니다. 그 우리나라 화학사죠. 롯데케미칼, 엘지화학 두 회사가 모두 어, 대규모 투자 계획을 발표했는데요. 일단 롯데케미칼 얘기부터 할게요. 왜냐면 롯데케미칼이 십삼 일날 발표를 했기 때문에. <laughs> 예, 일단 롯데케미칼은 이공삼공 수소 성장 로드맵을 들고 나왔습니다. 롯데케미칼에서 수소를 한다는 얘기는 처음으로 이제 선언을 했었는데, 그동안에 뭐 엠오유 같은 것들은 간간히 맺었어요. 근데 전체적인 이 맵, 로드맵을 이게 처음으로 발표를 한 겁니다. 어, 일단 핵심은 사조 사천억을 억 원을 투자해서 삼조 원, 네, 삼조 원의 매출과 십 퍼센트 수준의 영업이익률을 수소에서 내겠다.
와, 사조. 아, 아, 근데 좀 애매하다.
이게 좀, 조금 저는, 예.
이게 십 년 사조네.
네, 십 년 사조예요.
그 연간 사천억.
음, 네네네네.
음, 예. 어쨌든 수소업에 롯데가 처음으로 뛰어든 거죠.
그래서 네, 수소가 뭐 분야가 많잖아요.
예.
뭐 생산도 있고 활용도 있고 유통도 있는데, 일단 롯데케미칼은 생산, 유통, 활용까지 모두 다 하겠다. 생태계를 우리가 만들어 보겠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음, 예, 예.
생산 부분을 좀 보면요. 이천삼십 년까지 육십만 톤의 수소를 생산한다는 겁니다.
와, 육십만 톤이면 사이즈가 꽤 되네요.
네, 전체 우리 국내가 그 이천삼십 년이 되면 어, 어, 제가 알기로 백칠십만 톤인가? 뭐 아무튼 건데 그 중에 삼십 퍼센트를 한댔거든요. 아, 계산이 맞나?
음,
네, 아무튼 삼십 퍼센트 정도를, 어, 롯데케미칼에서 하겠다라고 하고요.
예.
그 세부적,
자동차로 따지면 한 육백만 대 정도가 움직일 수 있는 분량일 거예요.
음, 네, 네, 네.
제가 추산하기로는.
네.
예.
어, 이걸 좀 세부적으로 봤을 때 이천이십오 년, 그러니까 당장 한 사 년 남았나요? 사 년에는 블루수소 십육만 톤을 생산한다는 얘기입니다.
음,
블루수소는 그 그레이 수소를 탄소 포집해가지고 탄소 빼고 이렇게 하는 거죠.
예. 예.
그래서 예, 잡아다가 물, 예, 집어넣는 거.
탄소를 배출하진 않고 잡아다가 어디다가 집어넣는 거. 음, 음, 음.
네. 그래서 이 지난 삼월부터요, 롯데케미칼이 이 씨씨유 기술을 실증하기 위해서 여수 공장에 이걸 설치를 했어요.
예.
그 이걸 기체 분리막이라고 하는데요. 이걸 설치를 해가지고 이 실증을 통, 실증을 통해서 이게 확인이 되면 이제 그걸 가지고 십육만 톤의 블루수소를 생산하겠다, 이런 얘기인 것 같고요.
음,
어, 궁극적인 친환경 수소라고 불리는 그린 수소는 이천삼십 년까지 사십사만 톤을 만들겠다는 계획을 하고 있습니다.
음,
그린 수소는 계획상으로는 이제 수소를 들려, 들고 올 때 외국에서 이제 수소를 들려오려고 하잖아요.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그린 수소를 만들 수 있는 태양광이라든지 이런 인프라가 좀 부족해서 예.
예, 예. 그러니까 사십사만 톤을 직접 만들겠다는 건 아니고 그 해외에서 수입해 오겠다.
네네네. 들고 오게 되는데, 음, 네네.
음,
근데 이제 수소를 수입해 올 때 그냥 이, 들고 오면 액체로 만들기가 힘들고, 맞나요? 야, 수소 전문가님.
아, 아, 수소를 들고 오기는 좀 그렇죠.
예. 아, 이게.
이게 잘 손에 안 잡히니까.
네, 네, 네.
그러니까 수소는 워낙 작은 기체라서 부피가 커요.
음, 음.
그러니까 이거를 지금 넥소에 들어가는 것도 칠백 배, 기압의 칠백 배로 압축한 탱크 형식으로 하는데, 이거보다 더 많이 빨려 올라면은 이걸 액화로 시켜가지고 갖고 오면, 지금 천연가스 같은 경우도 그 엘엔지 액화를 시켜서 갖고 오잖아요.
네, 네. 엘, 엘엔지로 하죠. 예.
근데 탄소 같은 경우 물은 이제 그 액체가 되는 온도가 백 도고, 그다음에 그 고체가 되는 온도가 영 도고, 근데 수소 같은 경우는 액체가 되는 온도가 무려 마이너스 이백오십삼 도.
네. 네.
그러니까 이걸 액화를 시키려면은 마이너스 이백오십삼 도 상태로 저 멀리서부터 갖고 와야 돼요.
너무, 아, 엄청나게 불필요한 거 뭔가 필요하네요.
그래서 좀 뭔가 이게 엄청난 냉장고가 필요하죠.
<laughs> 그러니까요.
근데 지금 엘엔지 같은 경우가 한 백, 한 몇 도 되는데, 그거를 만들 수 있는, 이 냉장고를 만들 수 있는 기술이 우리나라가 독보적입니다.
음, 음.
그래서 우리나라가 엘엔지 운반선 일 위.
음. 음.
거기서 핵심은 얘가 그 기체가 날아가지 않도록 이걸 유지하는 건데, 수소 같은 경우는 그게 훨씬 더 어려워요.
음. 음.
그러다 보니까 수소를 운반하는 데 있어서 그 다른 방식들. 근데 여기서 롯데는 암모니아로 하겠다.
네, 암모니아로 하겠다.
예.
그린 암모니아라고 얘기를 하는데요. 그거를 암모니아 형태로 만든대요. 그 뭐
와, 우리 마리콤 케이제이님이 되게 아픈 얘기 하나 해주시네요. 롯데가 드디어 신사업을 하나 나오나 대기업 중에 유일하게 신사업이 없는 회사 아니냐.
그게 제 결론이었는데 오늘 먼저 말씀하셔. 와, 고견이십니다.
아, 예.
아무튼 그래서 이거를 들고 와가지고 다시 분리를 시켜서 수소로 만들어야 돼요. 근데 그 분리시키는 기술이 조금 어려운가 봐요.
예, 예.
그래서 이 기술을 발전시켜가지고 수소를 만든다. 이렇게 지금 파악이 되고요.
음. 그러니까 저희가 수소 조금 아니까 조금 부연 설명을 하자면, 암모니아는 왜 쓰냐면은 암모니아가 엔에이치 쓰리거든요.
네네네. 음.
그러면 질소가 하나 붙는 건데, 암모니아의 장점은 이게 그 상온으로 운반이 가능해요. 그러니까 영하 이백오십삼 도까지 안 낮추고 상온으로 운반이 가능하고, 기존의 그 화학물질을 운반하는 피씨선 같은 걸로도 운영, 운반을 할 수 있어요.
네네. 음, 음.
그러니까 이제 암모니아로 갖고 온-, 오겠다는 건데, 어떻게 하는 거냐면은 수소를 이렇게 만들어요.
음.
수소를 만든 다음에 거기에 질소를 이렇게 붙입니다.
음.
그럼 암모니아가 되죠.
네.
그럼 얘를 실어서 갖고 와요.
음.
그래서 N을 띱니다. 질소를.
그럼 수소가네.
그럼 수소가 되죠.
네.
그럼 N은 갖다가 비료 갖다 쓰고, 요런 식으로 쓰기 위해서 암모니아 얘기가 나와요.
어.
그래서 암모니아가 그 얘기가 나오고 있는 거예요.
음.
물론 독성이 좀 있고 뭐 이런 부분들이 조금 단점이, 여기 또 아까 붙였다 뗐다 하는 기술들이 조금 어렵고 하는 게 어려운데, 여기서 그린 암모니아라는 말을 쓰는 거는 그 그린 암모니아는 그린 수소로 만든 암모니아.
네. 네네네. 네. 네. 음. 음.
그러니까 재생에너지로 그 전기를 만들어서 물을 수전해 갖고 수소를 만든 다음에 암모니아를 붙인, 그러니까, 어, N, 질소를 붙인 암모니아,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네. 음. 음.
네, 그래서 그렇게 이제 생산은 그렇게 하겠다라고 하고요. 유통과 관련해서는 수소 저장용 고압 탱크를 개발해서 이천이십오 년에는 십만 개, 이천삼십 년에는 오십만 개에 대해서 수소 승용차와 상용차에 적용하겠다라고 했습니다.
음.
어차피 고압 탱크는 어, 소재가 뒷받침돼야 되는 거니까, 예, 예, 예.
탄소섬유. 음.
롯데케미칼이 어쨌든 화학회사니까 이걸 같이 하겠다는 얘기인 거고요. 좀, 어, 비슷한 것 같아요.
효성이랑 한번 붙어보겠다는 건가? 한화도 탱크 만든다 그러는데.
어, 뭐 다들 붙고 있죠. 네.
이게 롯데가 지금 처음 신산업이라고 그러는데 이게 뭐 이것도 딴 데 남들 하는 거네요.
어, 네. 근데 이것저것 한다는 게 많습니다. 예, 여기서 제가 조금 재밌는 부분은 그 활용과 관련된 건데, 롯데가 이 물류가 있잖아요.
음, 예. 예.
왜 그렇다 보니까 물류에서 왜, 예, 수소를 많이 쓰겠다 이런 얘기를 조금 한 줄 정도 하더라고요.
택배 회사가 있죠.
그러니까 물류랑 조금 연계를 시켜서 하겠다라는 얘기를 해서 또 좀 전화해서 좀 물어보니까 뭐 롯데 백화점도 있고 우리 좀 거점들이 있지 않냐 뭐 이런 데다가 저기 수소 충전소도 좀 세우고 뭐 이런 얘기를 하는 것 같아요.
아. 예.
그래서 또 조금 뭐 활용 방안에 대해서 또 구체적인 내용은 이천이십사 년에 울산 지역에 연료 발전소를 운영한다는 방침이고요.
예.
이천이십오 년까지는 아까 말씀드렸던 그런 거점들을 이용해가지고 수소 충전소 오십 개를 구축하고 삼십 년에는 복합 충전소 이백 개까지 확충한다는 계획입니다.
음.
어, 효성하고 좀 비슷한 전략인 것 같, 예, 예, 같습니다.
거의 비슷하네요. 음.
어, 지금 근데 이 포집, 아까 제가 처음에 말씀드릴 때 그 수소 생산할 때 탄소 포집해서 활용하는 게 중요하다고 했잖아요.
예, 예.
여기서 조금 재밌는 게 이게 포집까지는 괜찮은데 그거를 땅에 묻는 게 힘들다 그러더라고요.
그쵸.
그러니까 땅에 묻으면 그게 또 그게 친환경이라는 얘기 나올 수 있는 거 있기 때문에, 예.
그러니까 어딘 언젠가 흘러나올 수 있기 때문에 굉장히 그 이산화탄소를 보관하기 위한 장소가 되게 중요해요. 그래서 뭐 듣기로는 저기 영국 어디 아이슬란드인가에 뭐 좀 넓은 데 있다고.
네. 음, 음, 음. 아, 거기.
예, 동굴 있다고 거기다 정도 좀 묻어놓으면 되지 않겠냐 뭐 이런 얘기들이 좀 있기는 있어요.
아. 음, 음,
왜 그러냐면은 뭐 그런 얘기도 하잖아요. 뭐 이산화탄소 있으면 얼려가지고 아이, 드라이 아이스 쓰면 되지 않냐.
음. 음, 네네네.
그리고 실제로 드라이 아이스를 놓고 거기다 물을 부으면 어떻게 되죠?
수 날아가지 않네.
그러면 이산화탄소가 배출되는 겁니다. 예.
<laughs> 아, 아, 그렇구나.
그래서 이산화탄소를 배출하지 않는 게 굉장히 어려워요. 예.
그래서 근데 이게 같은 롯데 그룹 안에 화학 비유에 이게 묶이는 업체들이 좀 있거든요. 그 중에 롯데 정밀화학이라는 회사가 있는데 이 회사에서 탄소가 필요하다고 해요. 이 회사가 폴리카보네이트를 만든대요.
음. 예, 예.
피씨, 콜, 폴리카보네이트를 만드는데 여기에 탄소가 들어가야 된대요. 근데 이 회사가 그 세계 삼 위라고 해요.
음.
그래서 포집된 거를 가지고 뭐 어디 묻지 말고 화학, 그 롯데 정밀화학에 주면 해결되는 문제 아니냐.
음. 음.
그래서 이런 이제 계열사 간의 어떤 시너지를 좀 구체화할 수 있는 내용도 조금 유추가 되는 이런 게 됐습니다.
음.
그래서 네.
그러니까 이거는 씨씨유에스라 그러는데, 그러니까 씨씨에스는 잡는 거, U는 use.
네, 그렇죠. 네, 네, 네.
그러니까 얘를 잡은 애를 그 탄소를 날려보내는, 이산화탄소 날려보내는 걸 잡아내는 게 아니고 얘를 진짜 그 순수한 카본 형식으로 뽑아낸 다음에 요거를 화학에서 쓰겠다.
네, 네. 음. 네, 네. 하, 예, 예.
음.
그래서 이거는 포함, 이 방침에 포함됐던 발표 내용은 아니고 이제 업계에서 추정했을 때는 이런 이제 계열사 간의 어떤 그 시너지가 있지 않을까라고 하면서 어, 좀 전망이 있고요. 근데 일단 결론적으로 지금 필요한 거 보니까 탄소 포집 기술, 지금 여수 일 공장에 적용했다는 그 포집 기술이 얼마나 실증 단계에서 조금 그 효과를 낼 것인가, 그리고 암모니아 분해 기술 이 부분도 얼마나 개발을 잘 할 것인가가 조금 생산에 있어서 과제인 것 같고요.
예.
어, 뭐 유통은 또 다음 단계니까 그거는 뭐 크게 저는 제가 생각했을 땐 뭐 물류나 이런 쪽을 통해서 시너지가 날 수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어쨌든 롯데케미칼이 아까 말씀해 주신 것처럼 너무 그 신사업에 대한 얘기가 거의 없었어요.
<laughs>
그래가지고 롯데 뭐 하냐.
롯데 쇼핑도 신사업에 대한 얘기가 없어.
예, 그래서 막 문제가 많았었는, 문, 문제 제기를 많이 하셨는데 주주분들도 그렇고 어쨌든 신사업의 얘기가 좀 나오면서 음, 좀 기대를 해볼 수 있지 않을까. 근데 뭐 시간은 좀 걸릴 것 같아요. 당장 뭐 이십삼, 오 년 이렇게 얘기는 하지만 매출 삼조 원과 영업이익 십조, 십 퍼센트를 맞추려면 뭐 비용도 상당히 많이 낮춰야 되고 개발만 된다고 되는 게 아니라 그 비용을 낮추는 것도 같이 가야겠죠. 그래서 이건
근데 요새 롯데 참 매력 없어요.
맞죠. 예.
그러니까 전반적으로 매력이 없어. 옛날에 롯데백화점 하면은 좀 이렇게 명품 느낌도 좀 있고 그랬는데 그것도 좀 없어진 것 같고. 그러니까 롯데마트도 물건들이 좀 괜찮았는데 좀 매-, 매장들도 많이 줄이는 것 같고.
음, 음.
와, 그 롯데 쇼핑 그 로-, 롯데온?
롯데온.
와, 그거 진짜 기대 이하더라고요.
음.
야, 어떻게 이렇게까지 못할 수가 있지?
음.
그래서 아, 지난번에 박종대 위원님, 그 하나금융투자 박종대 위원님하고 얘기했더니 오프라인을 잘한다고 온라인을 잘하는 건 아니다 라는 말씀을 남기고 가셨는데, 롯데 최근에 얘기를 들어보니까 듣기로는 뭐 그때 왜 이렇게 온라인 이커머스 잘 못해요?
네. 음. 어, 네네네.
그랬더니 그때 그 이렇게 좀 알만한 분이 해주신 얘기가 일본은 원래 모바일이 느리다.
음. 음.
그래서 야, 이게 롯데 전반적인 분위기가 일본 분위기인가 보다.
음.
근데 이게 우리나라는 뭐가 이렇게 딱 떨어지면 막 달려가는 게 있어요.
음.
이렇게 수소, 수소를 이렇게까지 한다고 나오는 나라가 없거든요. 근데 지금 벌써 몇 개야? 한화, 효성, 뭐 현대, 현대제철, 뭐 포스코, 뭐, 뭐 이런 나라가 없는데 우리나라의 어떤 그 특징이 이런 식이잖아요.
다, 다, 어, 예. 음, 음.
근데 롯데는 전반적인 분위기가 좀 그러면서 포트폴리오를 좀 같이 가져간다고 했던 게 화학 분야인데, 화학에서도 이미 뭐 딴 애들은 다 한다 그런 거를 이제 와서 발표를 하고, 그러면 어떻게 보면은 신중하게 접근하고 꾸준하게 접근한다는 측면에서 지금이 시작이라고 보는 거는 긍정적으로 평가할 수 있을 것 같고, 여전히 좀 느리구나 라는 거를 좀 확실하게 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음, 네. 음.